안녕하세요. 여초백과입니다. 저번 주에 남자 사우나에 여자가 출입하는 일이 발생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사후 처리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아서 큰 논란이 됐죠. 남자 사우나에 여자 들어왔는데 별일 아니다. 반대였다면 어쩌리라는 제목의 기사가 여성시대에도 올라왔습니다. 피해자 남성 A씨는 광화문 호텔에서 목욕을 마치고 나왔는데 20에서 30대 여성과 마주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성은 옷을 다 입고 있었고 남성을 보고 놀라서 나갔다고 합니다. 그때 A씨는 실오라기 하나 걸치고 있는 상태가 아니었으며 2에서 3m 정도로 매우 가까운 거리에서 피해를 당했습니다. 정말 당황스러웠을 것 같은데요. A씨는 바로 호텔 측의 문제를 제기하러 나왔고 그 자리에 그 여성도 있었다고 하네요. A씨의 항의에 그 여성은 고의가 아니었다며 보자마자 돌아나왔다고 말했습니다. 호텔 측은 CCTV를 확인한 결과 투숙객이 구경하러 들어간 것 같다며 피해자 남성에게 사과했다고 합니다. A씨는 성별이 반대였다면 어떻게 됐을까? 호텔 측에 미안하다는 말로 끝났을까 싶다는 의문이 생겼다고 합니다. 여성이 자신의 알몸을 보게 된 상황 자체도 기분 나쁘지만 사건 발생 직후의 남자여서 별일 아니다라는 분위기가 가장 기분이 나빴다고 하네요. 원치 않는 상황에서 남에게 알몸을 보이는 것은 성별을 막론하고 기분 나쁘고 수치스러울 수 있는 일이죠. 게다가 원칙적으로 상대 성별이 출입 불가능한 지역에 출입했다는 것은 호텔 측과 상대 여성 모두의 잘못입니다. 호텔 측에서는 단순한 사과뿐만 아니라 적절한 보상과 앞으로 그런 일을 방지하기 위한 해결책을 마련하겠다는 말들이 필요했겠죠. 또한 남자가 여자 사우나에 들어가서 여자의 알몸을 봤다면 다른 일이 벌어졌을 것이라는 것에 모두 동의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런 사회 분위기는 확실히 문제가 있죠. 정상인이라면 여기서 호텔 측의 미숙한 대처? 여성의 부주의, 남자니까 보여줘도 상관없다는 사회 분위기를 비판할 것입니다. 하지만 여성시대는 역시 다릅니다. 어머, 여성분이 실수하셨나 보다. 어쩌라고 남자 몸 뭐 볼 거 있다고 일부러 들어가노? 실수로 들어간 여자 손님이 더 무서웠을 듯. 작은가 보네요. 컸으면 자신감이 넘쳤을 텐데. 성희롱 남혐 없이는 못 살아가는 분들답게 2차 가해를 저지르고 있네요. 몸매 좋은 여자는 여탕에 모르는 남자 들어와도 자신감 있게 보여준다는 소리일까요? 아주 단순히 생각해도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걸 알텐데. 여자 화장실 잘못 들어가는 남자들 허다한데요? 실수라잖아, 야발. 그렇게 따지면 남자 화장실 잘못 들어가는 여자들도 당연히 허다하죠. 심지어 휴게소 같은 데서는 줄 적다고 알고 들어가는 경우도 많던데. 그리고 이 기사의 핵심 주제는 출입이 실수였다 고의였다가 아니죠. 피해자 남성이 남자니까 별일 아니다라는 분위기가 불쾌했다는 게 핵심인데 문맥을 못 읽고 실수였는데 왜 그러냐며 여자 쉴드만 치고 있습니다. 실수한 것 가지고 뉴스까지 타네. 몰카를 설치했어 뭐랬어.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본인이 사우나 가서 남자 마주치고 실수인데 왜 그러냐는 반응을 받아도 같은 반응이길 바랍니다. 남자여서 별일 아니었던 거지 여자였어봐. 속으로 오만 가지 상상 다 했음. 남자인 걸 다행으로 하세요.
그녀의 머릿속에는 남자 이꼴을 성욕에 미친 괴물, 여자 이꼴을 순수한 성인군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과연 그럴까요? 여기 여성시대에 올라온 투표 하나를 가져와 봤습니다. 알패스 상상하면서 자기 위로 한 적 있는지 투표하자는 글입니다. 알패스는 실제 존재하는 연예인 등을 가지고 쓴 팬픽인데요. 여기서는 야설 정도가 되겠죠. 186명이 참여했는데요. 절반가량인 89명, 47%가 한다고 합니다. 댓글을 보면 야발 당연히 하지. 난 자기 위로하려고 팬픽 보는데 다들 그러는 거 아니었어? 맞아요. 그냥 야동 보는 느낌으로 함. 아들 칠 수도 있지 뭐. 실제 인물을 가지고 가상의 일들을 상상하며 자기 위로하는 그녀들. 이 글을 보고 다시 한번 그 댓글을 보겠습니다. 어이가 없죠? 아니 여자들이 지그들처럼 보고 싶어 하냐고 크크. 뭘 예민하게 그럼? 보고 싶었으면 몰카 찍어서 범죄 저지른 여자들 수두룩 했겠지. 아, 그래서 알패스를 보는 거였군요. 포상임 한남한텐. 아, 진짜. 봤잖아. 볼 거 뭐 있다고. 여자분 안구 괜찮으신가 걱정됨. 어떤 여자가 한남 발가벗은 걸 보고 싶어 하는데 뭘 자꾸 바꿔서 생각해 크크. 알몸을 노출당한 남자보다 본인 실수로 남자 사우나에 들어간 여자를 걱정합니다. 느그는 실수 아닐 확률 95%, 여자는 실수일 확률 100%. 바꿔서 생각하면 뭐, 니들이 여자한테 성범죄 당하고 사냐? 호들갑은? 느그들은 볼 거 없잖아. 눈만 버리는데? 여자가 남자 몸을 봐서 좋을 게 없다는 건데요. 실제 인물을 가지고 온갖 선 넘는 상상을 하고 나누는 문화 알패스가 있지만 그녀들은 여자는 성욕이 없는 성인군자라고 주장하고 있네요. 여자 손님이 얼마나 무서웠겠어. 볼 것도 없는데 일부러 왜 들어감? 아니 크크? 이게 왜 남녀 바꾸면 똑같은 거야? 위협이 다르고 전례가 다른데? 전례라는 단어 몰라요? 전례라는 말이 인상 깊었나 봅니다. 여자는 피해자, 남자는 가해자라는 생각이 뿌리 깊이 박혀있네요. 만약 여자가 당하는 성범죄가 많다고 해서 남자가 당하면 성범죄가 아닙니까? 동일범죄 동일처벌을 울부짖던 그녀들 맞는지 모르겠네요. 그동안 여자 몸 소중히 해라 순결이다 뭐다 지랄한댔까. 그리고 느그들이 여자 성추행 성폭행한 데까지 대가리 총 맞았나? 남자 성범죄자가 있으니까 모든 남자들이 성적 수치심을 느낄 상황에 처해도 겸허하게 받아들이라고 하네요. 헐 여자 어떡함? 평생 트라우마겠다. 그딴 돼지소추들이 벗은 거 봐서 고소해야 할 듯. 심리치료비 받아내야지. 와, 이게 가능하다면 돈 벌려고 모든 여자들이 남탕에 와서 남탕에 여자들만 가득하겠어요. 한남들 단체로 생각회로가 박살난 듯 크크. 외국이었으면 이딴 거 기사도 안 났어 크크. 생각회로가 박살난 건 여기 댓글창인 것 같습니다. 야, 실수 좀 한 걸로 뭐 어쩌라고. 어휴, 진짜 미더덕 달고 온갖 생색은 다 낸다. 2차 가해가 뭔지 궁금하다면 고개를 들어 여성시대 댓글을 보면 될 것 같네요. 그 와중에 이런 댓글도 있네요. 여시들 근데 이런 거 반응 안 하기로 하는 분위기 아니었어? 기사 나르기 딱 좋은 반응 같아서.
여성시대 댓글이 정신 나간 것으로 유명하니까 이런 이슈에는 반응하지 말자 이런 것 같은데요. 본인들이 보기에도 이상하긴 한가 봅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이렇게 퍼왔습니다. 제 생각에는 성별 바꾸면 정말 다른 상황이 맞았기에 그 모순을 견딜 수가 없어서 저렇게 화가 잔뜩 난 것 같네요. 저의 개인적인 의견은 남자의 성도 충분히 존중받고 여성의 성도 지나치게 성역화되지 않는 중간 지점에 잘 도달했으면 좋겠네요. 아니면 둘 다 성역화하든지 둘 다 개방적으로 하든지 내로남불하지 말고 하나만 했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여초백과였습니다. 더 많은 여초 커뮤니티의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조태꾸알로 저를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